안녕하세요. 저는 동탄에서 왔고요. 아, 여기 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. 네, 그렇죠. 온 만큼 되게 보람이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박혜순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만나뵙게돼서 반갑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냥 여기 와서 새로운 만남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서 왔어요. 그리고 새로운 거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<laughs> 특이한 아이템 이 있으면 무조건 구입해서 매칭해서 입고 다녀요. 네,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중요한 거는 이제 패션 그 핵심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. 첫 번째가 바로 얼굴형입니다. 이제 몇번 제가 방송국에 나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제가 설명을 해드려서 가위를 좀 잘라가면서 지 가위를 자르는 거예요, 이게. 옷을. 이게 원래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. 붙어 있었는데, 이거를 가위로 자르니까 훨씬 난 거야. 네. 얼굴형에 맞는 자기의 그, 이, 라운드라든지 이 브이넥이라든지 그걸 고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옷에 저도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라운드가 아니라 이렇게 음. 파져야지만 더잘 어울리는 거예요 음. 그 다음에 이 벨트를 하는 거고안 하는 거 굉장히 틀려요 음. 자, 제가 이제 벨트로 어, 포인트를 줬는데 어. 이거에 이거 이렇게 맞추고 음. 신발도 음. 이렇게 포인트를 준 거죠 근데 만약에 키가 작은 분들은 이 버건디 칼라로 레드 칼라로 신으면 안 되겠죠? 여기에 맞춰야지 스킨트. 아니면 이 살새 여기에 맞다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벨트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좋고 그리고 키가 작은 분들은 이 벨트를 좀더 위로 올려야 돼요 중년이 되면 이 스카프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옷에 맞춰서 어저께 이거 산 거거든요, 저. 음, 아, 하다 네, 보니까 그래. 오늘 이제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다가 이 옷을 딱 입게 됐는데 여기하고 너무 잘 어울려. 너무 예요 음? 그래서 중년 분들은 스카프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세요. 이제 오랫동안 입으시려면 좀 품질이 좀 있는 음, 거를 이제 고르시는 어, 게 좋거든요. 작년 재고라든지 뭐 재작년 재고라든지 그렇게 팔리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잘 고르면. 음, 이거를 잘 고르면 또 괜찮은 게좀 저희가 득템하는 게 있지. 그래서 이 스카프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세요. 그래서 상견 례 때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결혼식에도 참석할 때도 스카프를 딱 하면 굉장히 우아하게 돼요. 중요 부분. 저희가 여기서 코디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브라운 컬러, 이 체크에 들어가 있는 이 브라운 컬러를 바지나 스커트를 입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진한 브라운, 그 다음에 카멜 칼라, 네. 그 다음에 아이보리랑도 괜찮고, 아. 그 다음에 검정색이랑도잘 어울려요. 네. 그래서 여기에 체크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색깔을 이용을 해서 코디를 하시면 될것 같아요. 네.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다섯 번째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요. 이제 색상별로는 제가 이 입은 거는 지금 중간 톤이에요. 아, 음. 중간 톤은 중간 톤끼리. 사람들이 뭐 톤온톤, 톤인톤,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복잡해. 요 그냥 이 중간 톤은 그냥 중간 톤끼리, 밝은 색상은 밝은 색상끼리 입는 게 좋아요. 제 영상 중에 그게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거 보시면 아는데, 파스텔은 파스텔끼리 입는 게더잘 어울려요. 얼굴에, 얼굴에 맞는 톤이 있잖아. 웜톤, 쿨톤, 이렇게 음. 하는데, 그거를 입어보면은 바로바로 알수 있어요. 사람은 있잖아요. 자기가 끌리는 컬러가 있어. 요 음. 말안 해도, 해도 알아. 자기가 옷을 이렇게 딱 입고 거울에 이렇게 딱 비춰보면 아, 내가 이 옷은 뭔가 이 세상에 뭔가 끌려. 이 옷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있다니까 이게. 안녕하세요. 저는 동탄에서 왔고요. 아, 여기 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. 네, 그렇죠. 온 만큼 되게 보람이 있고요. 어, 저는 그 패션아시아 유튜브 보기 전에는 우리 딸이 저한테 맨날 패테라 그랬어요. 어, 옷을 너무 못 입는다고. 그래서 어, 그나마 그렇게 해서 되게 관심이 이제 나이 드니까 좀 우아하게 늙고 싶어서 좀 관심이 예, 생겨갖고 하는데 항상 저는 이 모노톤, 이 그냥 어, 그 블랙 검정 아니면 흰색 그레이 이 선에서 계속 하는데 저는 좀 어떨 때는 원색으로 빨간색도 좀 원색적으로 표현하고 싶고 또 와이드 팬츠도 좀 입고 싶고 항상 이렇게 좀 스키니하게 입어요. 근데 좀 박시하게 좀 입고 싶고. 어 그리고 뭐 스카프 같은 것도 연출을 음. 많이 하고 싶고 그런 식으로 좀 배우고 싶어요. 네. <laughs> 어, 이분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옷이 기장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키가 좀 작아 보여요. 아, 그래요. 음. 음. 그래서 작아 보이고 그다음에 또 스카프도 나름대로 이렇게 또 하시니까 더 발랄해 보이시죠. 네. 네. 그래도 그리고 벨트를 잘안 하시죠. 네, 편안하게 네. 그냥 하시는 네. 거죠. 그런 것 같아. 네. 자기가 편안하게. 네. 벨트하면 좀 괜찮을까요? 네, 벨트에도 이쁠 것 같아요. 아. 흑백을 좋아하시는 거예요. 네. 음. 아. 너무 다 똘이 다 똑같아요 옷이. 옷 음. 뭐 코디하기는 쉽겠네. <laughs> 원래 원래 그 패션 디자이너들은 흑백을 많이 입어요. 그니까 네. 네. 음. 그리고 흑색이랑 이 검정색이랑의 조화가 굉장히 사람이 세련돼 보이게. 네, 음. 음. 그래서. 패션 디자이너의 그 디자인실에 가보면 검정색을 쫙통일한사람이 많아요. 음. 음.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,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. 검정색하고 화이트는. 그리고 어디 면접 갈 때도 화이트와 검정색이랑 같이 믹스 매치해서 입은 그 옷을 보면 인상이 착 남아요. 음. 그래서 면접 볼 때도 화이트와 검정색이랑 같이 입으라고 이렇게 코디를 얘기를 해요. 서진 상이 좋아보인데요. 깔끔해보이고, 패션업블 하게 보인데요. 음. 그래서 그렇게 입으시면 될것 같아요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저는 박혜순이라고 합니다. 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저도 직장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, 그에 음, 청바지를 원래 좋아해요. 티셔츠나 네. 이런 거, 니트. 이런 걸 주로 좋아하는데, 겨울에는 니트하고 청바지가 제일 좋더라고요. 저는 요즘 기모바지도 나오고 그래서 아까 와이드 얘기하셨는데 저도 키는 큰 편은 아니에요. 162분이 안 되는데 이 와이드를 많이 입거든요. 근데 어울리는지 모르겠는데 평소 차림으로 오늘 사실 왔어요. 제가 오늘 뭐 모델 뽑는 거는 아니라고 들어서 그래서 들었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뭐 여러분들 다 패션에 관심들이 많으시니까 우리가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얘기하는 건 너무 좋고요. 저는 주로 겨울에는 우리 저기 말씀하신 대로 스카프나 이런 쇼 같은 걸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까 저기 하고 왔는데, 중년에는 스카프나 이런 것들이 참 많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단색도 좋아하는데, 저는 좀 에스닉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편이라 그런 거 많이 활용하고요. 저도 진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겨울에는 저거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어떻게 활용하는 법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저는 주로 청바지를 좋아하는 편이라 청바지가 한 12개 정도 있어요. 부츠컷은 저는 안 어울리는 것 같던데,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개념을 해서 저는 니트를 주로 많이 입는 편이에요. 세타 같은 거 이렇게 벌키한거 많이 좋아하거든요, 사실. 제 나이가 좀 있어요. 근데 이제 고정관념을 벗고 입고 다니긴 하는데 오늘은 또 이런 모임이라 제가 또안 입고 왔는데 사실은 니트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고 이런 스카프나 이런 거 많이 좋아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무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는 이아이면 아쉬운 게 원래 이 컬러가 검정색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아데 바지를 검정색으로 입었으면 더잘 어울렸을 것 같아. 입었다 벗었는데. 아, 그렇죠. 아, <laughs> 오늘을 맞지, 위해서 이제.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검정색을 입었으면 이 음. 컬러가 굉장히 검정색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 이게 스웨드잖아요. 그쵸? 그렇죠? 네. 음. 그래서 검정색이랑 또 입으면 이 컬러가 잘 어울리는 컬러에다가 키도 음. 더 커보였을 것 같고 더 날씬해 보였을 거예요. 그다음에 입은 어, 헤어스타일이더 중요한 것 같아요. 헤어스타일이. 그쵸? 그렇죠? 음. 네. 헤어스타일이, 어떤 헤어스타일이 어울릴까요? 그 머리를 한번 이렇게 묶어보시겠어요? 제가 한번 이렇게 손으로. <목소리> 여름에는 묶고 다니긴 하는데, 얼굴이 커서. 어요 <laughs> 아, 그래요? 어때요? <목소리> <목소리> 정말 쉬워요. <목소리> 정말 쉬워요. 그렇죠? <목소리> 저도 올리고 싶어요, 이렇게. 근데 조금 카리스마가 있어 보일까봐. <laughs> <목소리> 머리를 이렇게 묶던지, 아니면 올리던지 한게더잘 어울리실 것 같아. 제 생각에. 아니, 한번 올리고 갔더니 회사에. 그렇죠. 예, 잘 어울린다고 한번 그러더라고. 음. 근데 시도를 용기가 없어서. 못 음. 아니, 머리를 했잖아요. 음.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제가 이제 외국에 좀 살았거든요. 근데 무슨 모임에 딱 갔는데 현지인이랑 같이 제가. 교회를 간 거예요. 제가 크리스티이거든요 음. 교회를 딱 갔는데 그 현지 내 친구가 그러는 거야. 야, 아니 한국 여자들은 어쩌다 머리가 다 똑같아? 그러는 거야. 다들 짧게 바글바글. 음. 다 짧고 바글바글 했대. 다. 음. 한국 사람들은 다 그렇게 했대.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중년분들도 머리를 나는, 길러도 나는 상관이, 물론 숱이 없어지긴 하는데 머리를 빌려서 또 그것도 한번 해보시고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또 연출을 많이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짤, 짧아서 바글바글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줄이겠습니다 음, 네. <laughs> 만나뵙기돼서 반갑습니다 <laughs> 어 저는 패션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어릴 때도 제 옷을 누가 입는 걸 너무 싫어했어요. 소품을 되게 좋아해요. 소품 활용을 좀 많이 하고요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스카프나 뭐 가방이나 제 몸에 하는 거라든가 이런 이렇게 유니크한 그 소품 활용을 좀 많이 하고요. 어, 옷을 사러 갔는데 예를 들어서 저 옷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좀 크다든가 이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사서 제가 수선집에 맡겨서 고쳐요 아. 그렇게 해서 좀 네. 입는 편이고 어 옷을 입을 때 저는 저만의 컨셉이 있어요 그날의 컨셉 약간 음. 어 그래서 이렇게 한 군데를 약간 포인트를 좀 주는 편인데 음. 오늘 입고 나온 거는 요즘에 그렇게 춥지가 않더라고요 음, 네. 그러니까 이제 어, 반폴라를 입긴 했는데 옷을 코트를 입으면 좀 이렇게 투박한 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입으면 좀덜 멋스러워. 이럴 때는 살짝 걸쳐 줘요. 걸쳐 주기도 하고 일부러 스카프 같은 게 들고 다녀요. <laughs> 이렇게 포인트 컬러를 딱 줘서 그렇게도 한 번씩 해 보고 그리고 음 그때, 그때 보면은 트렌드가 굉장히 좀 바뀌잖아요. 안 바뀐 듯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좀 바뀌잖아요. 그래서, 아, 올해는 어떤 게 트렌드다는 알고 좀 다니면서 그냥 그 중에 몇 개는 제가 해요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크롭이 굉장히 유행이었잖아요. 그래서, 아, 크롭 어떤 거는 너무 짧지만 어떤 거는 또 이렇게 참 예쁘게 짧은 게 있더라고요. 네. 막상 입어보니까 의외로 참 괜찮더라고요. 크롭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크롭 트위드 원래는 좀 입었었고요. 니트가 원래 짧게 나왔잖아요. 네. 가디건이 또 네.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그 가디건을 네. 좀 짧게 입으니까 의외로 되게 괜찮더라고요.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추천해 볼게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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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은. 제가 이제, 아, 여기다가 베레모를 쓰고 올까? 베레모가 음. 사실 차에 있어요. 음. <laughs> 네, 차에 있는데, 오늘 이제 가방에 저 음. 펄을 하고, 아, 여기다가 베레모 쓰면, 아, 또 너무 막 하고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조금 편안하게 가자. 음. 그래서 하고 왔고요. 그, 완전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얇고 약간 짧은 거를, 음. 예, 있고 그냥 걸치고. 치고 이제 이렇게서 해 가방 들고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 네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패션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관심 있으신 여러분들이 오신 것 같아서 너무 반갑고 네 그래요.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입었던 제가 입었던 걸막 스케치를 했었어요. 그래서 쫙 모아놨었는데 그게 어디 갔는지 안 보이더라고요. 어느 순간 막네 바빠지면. 그래서 아 이렇게 입으면 괜찮겠다, 이렇게 입으면 괜찮겠다 이렇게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음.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웃음> 네, <웃음> 네 그렇게 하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어떨 때는 이렇게 막 반짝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덜 떠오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보는 것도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고 자기가 또 과감히 입어보는 것도 중요하고. 저도 의외로 굉장히 좀 과감한 편이에요. 그래서 어떨 때는 좀 그냥 얌전하게 입다가 어느 순간 저게 입고 싶어 그러면 어, 저거 너무 튀는데 막 이러다가도 어느 순간 살금살금 가서 그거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 이제 때와 장소에 따라서 제가 아, 오늘은 여기다 포인트를 둬야겠다 해서 이렇게 이제 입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냥 여기 와서 새로운 만남을 한번 가져보고 싶어서 왔어요. 그리고 선생님한테 옷 입을 때 자세가 중요하다는 말을 처음 들어가지고 너무 충격을 받았거든요. 그때까지 그 생각을 못했어요. 그리고 오늘은 그냥 새로운 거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. 여기까지 할게요. 이거 아마 이 색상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어, 색, 제가 좋아하는 색깔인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요즘 이렇게 그옷 색상이랑 대비돼서 또 음. 어울리는 사람이 있 아, 대비돼서. 음, 괜찮아요? 하세요. 이렇게 하고, 아니면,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. 음. 보고 싶다. <웃음> <웃음> 내 모습 보고 싶다. <laughs> 그래서 스카프를 아주 적극적으로 이 옷에, 여기 또 이렇게 핀, 저게 들어갔거든요. 이 컬러가. 그래서 스카프를 사람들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아니면 어깨에다가 딱 그래서 스카프를 여기 어깨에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깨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냥 특별하게 저는 안 해도 그냥 이렇게 해서 벌기만 하는 거요 그 스카프 활용을 잘하면 참 옷이 음. 품이 있어 보이고 그런데 좀 저는 좀 자신이 없는데 앞으로 시도해 봐야 될것 같아요 <laughs> 집에는 네. 몇개 있는데 네. 잘안 하게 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스카프가 괜찮은 거 있으면 좀 저렴한 가격에 또 괜찮은 게 있으면 좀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예. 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지금 좀 의상이 가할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아, 좀 밝은 톤 같은 경우도 올리고 그 다음에 웜톤, 블랙 색상. 그래서 세계 어느 곳곳에 가서 테스트를 받아도 블랙, 그리고 화이트, 그리고 아이보리, 그리고 파란색. 요네 가지 색상이 올린다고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그 외의 색상, 내가 입고 싶다, 노란색이라든지, 아니면 초록색이라든지, 그런 걸 입고 싶다 그러면, 위에는 내가 올리는 색상, 그런 걸 입고, 밑에를 노란색, 초록색, 이렇게 맞춰서 입어요. 그리고 만약에 뭐, 이렇게 탑 같은 것도 입을 수 있잖아요. 탑을 입을 때는 안에다가 이제 셔츠나 아니면 블라우스를 덧대서 입거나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덩치가 큰 편이에요. 라이의 대비 또 이제 골격 대비 너무 큰 사람인 거는 맞잖아요. 그리고 저도 살집이 있어요. 배도 너무 많이 나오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신경을 안 쓰고 있거든요 <laughs> 네, 신경을 안 쓰고 입어요. 다 <laughs> 가져. 그러니까 배가 나왔을 때는 화이트 색상을 입는데 위에는 이제 박시하게 살짝 박시하게 입고 밑에는 이제 약간 슬림하게 입는다든지 아니면 밑에가 약간 이제 와이드 팬츠를 입으면 위에는 약간 이제 좀 약간 붓는 색상을 입고 그다음에 작은 한 이제 스카프를 활용해 가지고 는 입고 그렇게 해서 연출을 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과하다가 할수 있는데, 약간 코트도 일반적인 코트에서 약간 포인트 되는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거기에 맞는 코트를 찾아서 구입해서 입는 편이고. 네. 이렇게 달고 그러신 게 본인이 다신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는. 네, 이게 35년 전에 네덜란드 갔을 때, 블플 아, 랩플라... 네. 35년? 네. 아, 35년 전에 아, 갔을 때 이거 구입해 네. 아, 관리하면서 입고 있습니다. 특이한 아이템 있으면 무조건 구입해서 매칭해서 입고 다녀요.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이니 저는 그렇게 해서 다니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약간 다소 이제 저 사람이 왜 이렇게 과할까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. 한국의 정서상 또 보면 그렇게 패션 모델이라 아니면 리더가 아닌 이상 그렇지만 저는 일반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입고 다닐 수 있다라는 거. 또네 저는 지금 현재 반바지에 약간 네네 네. 다크 그레이에 그냥 이렇게 입고 왔어요. 이것도 과감한 맞아요. 패션이 음. 오히려 이제 상대방을, 상대방의 시선에서 멋지게 보일 수 있는 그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음. 패션은 용기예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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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게. 용기예요, 음. 음. 네. 살집 있다고 박시한 것만 입고, 음. 뭐 가리기만 하고, 맞아요. 그렇게 음. 되면 이것도 솔직히 코트도 잠그면 되는데, 음. 그런 거는 저는 안 해요. 그냥 내 네, 봐. <웃음> 네. <웃음> 키도 뭐 음, 음. 있겠다 그래서 저는 키가 작든 크든 그냥 음. 오픈해서 모든 것들을 이렇게 상쇄하는 쪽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. 음. 제가 솔직히 여기 올 입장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네. 왜냐면 우리 오늘 모델 <laughs> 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 덩치가 크고 이렇게 중년 분들 중에서 이렇게 네. 패션을 잘 아시는 분들 또 세련되게 또귀티나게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네. 저는 좀 과감한 스타일이라서 <laughs> 중년에 그 범주에 들지 않는다. 아니 아 아니, 어. 아니, 아니 안 그래요 전혀 안 그래요. 네, 그러셨어요. <laughs>